챕터에 그 블라디보스톡을 찾으면 두만강이 보인다. 이것도 제가 저 카페에다가 올린 글인데, 뭐냐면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이제 저, 저 두만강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조금 좀 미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침 또 다른 그 책을 공부하다 보니까 그 블라디보스톡이 어디다. 지금 현재로는 블라디보스톡이 한반도의 동북쪽에 약 두만강에서 한 백삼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 블라디보스톡이 있는 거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 헐버트가 천구백칠 년에 헤이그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열렸을 적에 그 이, 저, 이상설, 그죠? 그 다음에 이준, 이준 열사 해가지고 헐버트에서 블라디보스톡에서 기차를 타고 러시아로 갔다. 그래서 헤이그로 갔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과연 블라디보스톡이 그때 처음 만들어서 여기까지였느냐? 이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되면 조선의 국방이 어디라는 게 바로 알려질 수가 있겠죠. 또 구한말에 조선을 방문했던 러시아 측 탐사단들이 그 종착지였던 블라디보스톡에서 내려서 두만강을 따라서 이순신 장군의 승전비가 있었던 조산보를 지나서 백두산으로 가는 여정이 나오는데 과연 여기하고 맞느냐를 보게 되면 딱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 저, 제 그 유튜브 영상에 대해서 댓글을 달아주신 그 항아사라는 분께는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항아사님이 추천해 주신 책을, 책에 우리의 그 숨겨진 역사가 아주 정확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 책을 통해서 고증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두만강을 할 적에 그 제가 그 왕, 그 고전 번역원을 찾아보게 되면은 두만강을 치게 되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저 한 육백오십 권이 나오는데 두만강을 쓸 적에 다 이 콩두자를 씁니다. 이게 주로 많이 나온 거고, 이 저 머리 두자를 쓰는, 머리 두자를 쓰는 거는 사실상 열 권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아니 조선시대가 한자에 대해서 어떤 명확한 인식들을 가지고 살던 시절인데 이 콩두자하고 머리두자로 바뀌어졌냐 이거죠. 그러면 두만강 할 적에 콩두자를 쓰게 되면 콩이 가득한 강이 되는 거고, 머리두자 쓰게 되면 머리가 가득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머리가 가득하다는 건 뭡니까? 시원지에 물이 가득 차 있다는 거겠죠. 발원지가. 그죠? 보통 산에서 물들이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강을 이루는 게 아니라 발원지에 가득 찬 물에서 흘러나가기 때문에 이 두만강의 머리 두자를 썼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걸 조선사 편수에 의해서 이게 바뀌었다라고 볼 수가, 우리가 유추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그걸 얼마든지 이걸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만강을 찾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게 블라디보스톡이에요. 그래서 제가 거기 써놨지만은 그 오 페이지에 보시게 되면 그 시베리아 횡단 철도가 니콜라이 황제에 의해서 천팔백구십일 년부터 건설이 시작돼서 천구백삼 년에 완성이 됩니다. 근데 그때 그 완성된 거리가 약 오천사백 킬로미터라고 딱 써 있어요. 이건 러시아의 기록을 통해서 윌리엄 앵달이라는 사람이 고증을 해낸 겁니다. 그러면 어, 모스크바에서 오천사백 킬로미터 되는 데가 어디냐면 이 현 바이칼호수 있는 데까지가 나옵니다. 이게 현재 그 이 블라디보스토크까지의 거리는 구천 킬로미터가 넘잖아요. 근데 최초의 블라디보스토크까지의 건설 거리가 오천사백 킬로미터였다. 그러면 그때 블라디보스토크는 바로 이 이르쿠츠크가 블라디보스토크에 여기에 조산보 녹둔도가 있는 겁니다. 여기가 경지방이 여기 있는 거고, 그죠? 다 이쪽으로 몰려져 있는 거고, 여기가 바로 육진 지역이 되는 거죠. 여기가 조선의 육진 지역입니다. 폐사고는 이 압록강을 따라가지고 서북쪽으로 올라가는 데를 갖다가 했다가 너무 멀고 관리도 힘들고 춥고 하니까 이걸 폐, 폐사고는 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 육진 지역은 그대로 놔둔 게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 구한말의 역사를 밝히는데 무지무지 중요한 지역입니다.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알아야 구한말 천구백사십 년까지 일어, 이, 저 일어났던 조선 역사의 대부분을 우리가 파악을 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그 여기가 이제 블라디보스톡으로 일단 확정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안중근 장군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그 모친 되시는 조마리아 여사께서 연해주 블라디보스톡에 계시면서 이르쿠츠크까지를 수시로 왔다 갔다 하셨다 그러는데, 여기서 여, 저, 현 여기 블라디보스톡에서 이르쿠츠크까지가 삼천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여기를 그 당시 오십 다 된 여성분이, 예? 여기를 무슨 수로 다닌단 말씀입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블라디보스톡이 일로 오게 되면 이르쿠츠크가 굉장히 가까이 있었겠죠. 거길 왔다 갔다 하셨다는 얘기로 보면은 블라디보스톡이 현 바이칼호수에 있었던 얘기하고 정황상으로 딱 맞아 떨어지죠, 이게요.
됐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블라디보스토크가 여기가 되게 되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강을 따라 내려가는 이 광대한 지역이 연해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연해주. 여기가 연해주예요. 물길 따라 가지고 큰 땅이 넓게 펼쳐진 데가 연해주. 이쪽은 지도로 보셔도 이게 다 산맥이에요. 산맥이 무슨 놈의 저 큰 땅이 펼쳐져 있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가 블라디보스톡이 되게 되면은 이제 러시아군이 러일 전쟁을 할 적에 군사를 이렇게 실어왔던 거 아닙니까? 이 노보시, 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북경이 이쪽 지역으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일본군이 여기가 요동이란 말입니다. 요동을 쳐들어갔던 건 일로 쳐들어간 거죠. 여기로. 여기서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제가 그 사진에 해놨지만은 그 이사벨라 버드 비숍이 그 천팔백구십칠 년 조선과 그 이웃 나라들에서 이 블라디보스톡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했어요. 이 한반도를 기준으로 했을 적에 산동에서 중국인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블라디보스토크 갔다 이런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 반도를 기준으로 봤을 텐데 우리가 정상적인 역사에서 보게 되면 블라디보스톡이 여기고 산동은 현재 요동 옆에 있는 여기가 발해인데 여 옆이 산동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게 되면 일자로 된 산이 하나 있어요. 그쪽에 동쪽으로 배지거든요. 여기서 이길 갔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렇게 돌아가지고 해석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우리가 배운 역사에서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스탈린이 그 일제의 간첩 행위를 할 수 있다 해가지고 조선인 그 약 이삼십만이죠. 이삼십만 명을 시베리아 횡단철도에 실어서 카자흐스탄 지역으로 옮겨다 놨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그게 맞느냐를 보려고 그러면 천구백삼십칠 년에 현재 이 블라디보스톡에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었다라고 고증이 돼야 그 얘기가 타당성을 가질 수 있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 지역의 이 당시의 전쟁의 역사를 보게 되면 여기 블라디보스톡이 존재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맨 뒷장에 보시게, 페이지 다음에 보시게 되면은 그 소련하고 일본의 국경 분쟁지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게 되면 장고봉이 있고 그 몽골 옆에 노몬한이라고 있습니다. 별표가 되어 있죠. 지역이 십일 페이지 뒤입니다. 십일 페이지 뒤. 이게 뭐냐면 장고봉은 저 현 요 반도에 두만강 옆에 있는 거예요. 여기서 천구백삼십팔 년 칠월 달에 그 러시아와 그 일본군 간의 전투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전투가 이루어졌는데 러시아군이 한 이만 명 이상이 참전을 했고요. 일본군이 약 칠천 명을 죽였다 그랬는데 이 러시아군의 주력군이 조선독립군이에요. 그 조선독립군이 일본놈이랑 싸우니까 기를 쓰고 해가지고 박살을 낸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 하냐면 굉장히 큰 영토가 러시아에게 할양이 됐다라고 나옵니다. 그럼 여기 전쟁해가지고 요만큼 할양하나요? 상식이잖아요, 이거는. 주력군인데 주력이 깨지면 이쪽 지역이 다 날아가는 거죠. 여기서 블라디보스토크까지는 백삼십 킬로미터예요. 예? 말 타고 달려가면 <laughs> 순식간에 가는 지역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쟁이 끝나면서 상당한 지역이 이때 러시아로 넘어간 겁니다. 그리고 삼십구 년 일 년 후에 오월에서 칠월에 요 노몬한 요쪽 지역이죠. 요 저 몽고와의 경계에 있는 여기에서 다시 약 한 사 개월 동안의 전쟁을 통해 가지고 역시 역시 일본이 깨져요. 그래서 어 우리 저 일반 역사에서는 여기서 지면서 흑룡강성이 러시아한테 넘어갔다 이랬는데 그건 현재에 나와 있는 경계를 기준으로 해서 얘기한 거지 여기가 깨졌다는 것도 이만큼이 날아갔다는 얘기겠죠.
일본군이 다 철수가 됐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노몬한 전투와 장구봉 전투를 통해 가지고 이쪽 지역에는 그 전쟁 있기 전에 러시아의 세력이 굉장히 미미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시베리아 횡단 철도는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스탈린이 천구백삼십칠 년에 조선인을 이주시켰다는 것은 이 육, 그리고 이제 이 카자흐스탄에 갔던 조선인들을 갖다가 고려인이라고 그러죠. 후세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말을 연구를 했더니 뭐가 나오면 육진 방언을 쓰더라 이거예요. 육진 방언. 즉 육진 지역에는 사투리 쓰더라 이거예요. 여기로 갖다 놨으면 함경도 여기 있는 사람들이 돼야지. 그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며. 지들이 역사에서 가리키는 거는 어디서 온 조선인지도 모르고 이쪽 지역에 있는 사람이 실어 날랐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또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이용했다라고 한다면 블라디보스톡에서 육진 방언을 쓴 거로 본다면 이쪽 지역을 러시아 영토로 편입하는 과정에서 조선 사람들을 실어 날른 거예요. 일로. 여기 있던 사람이 간 겁니다. 여기에. 그러니까 이게 우리 슬픈 역사지만, 그래서 그저 제가 일전에 백두산을 고증할 적에 러시아에서 그 가장 컸다는 큰 규모로 조선 탐사단이 왔던 거에서 그 미하일로프스키가 읊은 참 내용을 보게 되면 기가 차죠. 무슨 말씀이냐면은 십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 즈베킨 탐사단이라는 러시아에서 가장 큰 탐사단이 이 모스크바에서 시베리아 철도를 타고선 그때 일부 연결된 구간을 타고 여기 블라디보스토크까지 온 겁니다. 현 바이칼 호수 여기에. 근데 여기 내려가지고 이 미하일로프스키가 이순신 장군의 승전대가 있는 조산보를 거쳐 백두산으로 가면서 라고 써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예? 십 페이지고 파란색 글자 보세요. 호수 위에는 오리며 바다오리, 거위, 도요새 등 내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만큼 많은 새가 있었다. 그야말로 수면 위를 온통 덮어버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곳은 누구도 이 새들을 괴롭히지 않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지역 중에 하나다라고 써놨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 반도 여, 여기서 백두산 가는데 무슨 놈의 눈에 뭐 확대해 보면 조그만 건 있지만은 세계에서 몇 안 될 정도로 큰 호수는 존재하지를 않지요. 그래서 또 블라디보스톡을 보더라도 내려서 바로 백두, 두만강으로 연결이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었던 풍광을 미하일로프스키가 읊은 거죠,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이, 이게 머리가 꽉 차 있잖아요, 이게. 지금 여기 댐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좀 확장이 돼. 여기도 이게 댐을 막, 저 러시아 애들이 댐을 막은 거예요, 다. 그래서 여기가 호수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 두만강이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걸 경계로 청, 조선 된 거고요. 무라비, 저, 이그나티에프라는 그 저 러시아 총리였던 사람이, 어, 천팔백육십 년에 그 저 태평천국의 그래서 청나라 조정이 정신이 없을 적에 오십팔 년에 아이훈 조약을 통해 가지고 이쪽을 먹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와서 이 블라디보스톡과 연해주를 얻었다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하나는 분명히 이게 조선 얘기예요. 조선 얘기. 근데 조선한테 얘기를 안 하고 한 건지 어쩐지는 몰라요. 왜? 철종실록이나 여기 다 빠져 있잖아요. 내용들이. 그 실록 보시면 내용이 다 삭제되어 있단 말입니다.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근데 분명한 건 이쪽 블라디보스톡하고 이 연해주 얘기가 나오면 이거 분명히 조선과의 얘기가 있었을 거다. 없지 않고서는 조선이 멍청하지 않았다 이거죠. 이게. 그래서 그 우리가 두만강이 그 윌리엄 앵달이라는 사람이 알려준 최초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길이가 얼마였다는 것을 통해 가지고 여기가 바로 블라디보스톡이었고 여기가 사군육진 지역이었고 여기 있던 사람들이 바로 카자흐스탄 쪽으로 이주, 이주된 슬픔을 겪은 우리의 동포였고 이게 두만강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중근 장군께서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우리 민족의 아니, 불구대천의 원수죠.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지역이 단기 필마로 들어가서 한 지역이 하얼빈이고 하얼빈은 요 백두산 뒤쪽에 북압록 송화강으로 가는 지역에 반드시 존재했다. 왜? 노보시비르스키가 여기가 지금 그 당시에 시베리아 횡단철도의 길이었기 때문에 여기와 연결되는 지선에 하얼빈이 있었다는 것은 뭐 명확한 얘기죠. 이쪽 지역에 이수, 저 안중근 장군이 이등박문 죽이고 여기 묻혀 계신 거다. 백날 찾아 여기 저, 여기 하얼빈에서 찾아야 소용이 없다라는 그 말씀을 드린 겁니다.